오늘 저희는 춘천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목표는 양수리.
양... 오늘 투어 하려고 수트도 새로 사고 노란색에 어, 어, 어.
물통도 새로 샀어요. 십이 물통.
<laughs> 자, 일단 지금 출발해볼까요? 지금 춘천역에서 이제 시작할.
신매대교. 신매대교 북한강 자전거길 시작하겠습니다. 오!
어. <laughs>
Four Rivers.
아.
오빠도 해야죠.
<laughs>
우리는 지금 경강교 인증센터에 왔습니다. 자, 여기 아주 올드 패션입니다. 강원도는.
아, 옷님을 잘했어.
어, 여러분 이런 거를 꼭 닫아주십시오. 그래야 잉크가 안 마른다고 합니다. 짜잔.
짜잔.
우리는 이제 맛있는 걸 먹으러 갈 겁니다. <laughs>
지하철 첫차 시간 때문에 일곱 시 이후 버스로 바꿔야 된단 말이야.
자전거 타고 되는 거 아니야?
자전거 타고 가려면은 새벽 네 시 반에 출발해야 되는데 좀 빡세지 않아? 아, 뭐, 그럴.
아, 벌레의 습격을 받아서 지금 사기가 꺾였습니다.
오면서 우다다다다 맞았지.
엄청 맞았어요. 처음에는 벌레가 아니라 약간 하늘에서 나무에서 열매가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어, 손톱만 하던데 벌레들이.
헉!
우다다다 맞은가 우리가.
먹진 않았어요, 다행히.
먹진 않았는데 나는 귀에 들어갈 뻔했어. <laughs> 말을 못해요. <laughs> 벌레 때문에 지금 멘탈이 나갔어. 여기는 새터 삼거리 인증센터고 아마 오늘 마지막 그 도장 찍기? 아니다, 하나 더 남았지? 우리 운길산 쪽 남았죠. 어, 운길 밝은 광장 가야 되니까 하나 더 남았네. 응. 조금만 더 힘내보자고. <laughs> 지금 힘들어서 빨리 가자고. <laughs> 재촉하네. 따봉 가자. 아, 이제 한 십 킬로미터 남겼는데.
십 킬로미터도 안 남았잖아요.
아니, 한 팔 킬로미터인가? 도착까지 한 팔 킬로미터 남았고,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약간.
네, 엄청 예쁜 인스타 카페인데 지금 뭐 어떻게 돌아다닐 힘도 하나도 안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다들 이쁘게 꾸미고 왔는데 우리가 제일 거지 몰골로.
이, 이, 이 몰골에 <laughs> 여기 올 곳이 아닌데.
<laughs> 그래도 우리는 산남 산내라서 괜찮아.
아이, 그럼 그럼. 마지막으로 거기서 쉬고 인증센터 갔다가 숙소 가면 이제 오늘 하루 마무리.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너무 좋았고 중간에 벌레 테러가 있었지만 네, 재밌게 왔습니다.
그러면 도착해서 이제 다시 봅시다.
너무나 무서운 밝은 광장 인증센터입니다. 무섭나요?
어, 그게 더 무서워. 어.
<laughs>
<laughs>
마지막 인증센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원한 맥주 마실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좋군요. 전혀 밝지 않지만 마음만은 밝습니다. 전혀 밝지 않지만 마음만은 밝아요.
지금 어둠 같게 흑화됐어. <laughs>
자, 어, 밝은 광장 보이나요?
자, 봅시다. 어, 어, 잘 찍었네.
네, 잘 찍었습니다.
좋아요.
응?
어?
응, 오케이.
맞죠. 어.
얼른 갑시다.
우리 완주했잖아. 완주 기념 그래도 어? 뭔가 있어야지. 네, 없습니다. 끝.
<laughs> 내정지 왔어 지금. 갈까요?
어.
그래서 어제 부상을 당해서 컨디션이 좋지 않습니다.
어. 감기에 어? 무릎까지 지금 부상인데 어쨌든 집에 가야 되니까 이제 출발해 봅시다. 그래도 아침에
여러분, 오늘의 시작 능내역 인증센터의 한사랑 자전거를 왔습니다.
라이더웨.
<laughs>
<laughs>
능내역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뚜껑 어, 뭔가 색이 다르다.
어, 괜찮아. 오,
어, 좋아 좋아.
어, 약간 잘. 오, 능내역.
아, 좋아요.
오늘도 안전 라이딩 합시다. 안전 라이딩. 오늘 목표는 안전 라이딩. 그리고 버거 먹기. 너무 다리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저 댐이야.
왜 댐이야?
팔당댐.
아, 저기 팔당댐이구나.
어.
옆에 bonjour 카페가 있어.
본주르?
어.
근데 본주르 안 열었다. <laughs>
<laughs> Bonjour. Bonjour. Bonjour 여러분. 막 이렇게 막 했던데 막 잘 찍는 사람들 막 이렇게 딱 옆으로 하던데. 아, 윤보비 씨만 이렇게 찍으려는데.
다 왔다. 그래도 지난번에 다 끌고 올라왔잖아. 이번에 절반은 타고 왔네.
너무 맛있다. 새우 패티가 맛있었어요.
<laughs>
팔 것 같은데. 짱, 뚝섬 한강공원에 왔습니다.
고생했다 오늘. 어제 오늘 해서.
어제 오늘 고생했지만 또 재밌었고 또 왜 이게 힘든데 계속 타게 되나를 계속 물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앞으로 탈 거예요?
네.
좋아요.
음, 일어나서 타는 걸 좀 배우고 싶어.
댄싱.
응.
오르막 할 때.
응.
음.
그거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 아예 그냥 평지에서 계속 날 잡고.
음, 그래 그래. 평지에서 한번 해보면은 한두 번 해보면 금방 익힐 거야. 음. 좋아요.
찍겠습니다. 어머. 오, 깔끔해.
어.
보여? River, 사대강, Four Rivers.
오, 완전 잘 찍혔다.
어. 뚝섬 Observation Complex. <laughs> 됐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어. 어.
아, 저기도 옐로우네.
윰보비스마야 여기 저 융보비스마.
아, 진짜?
어, 융보비스마 뭐야?
융보비스마?
어.
오.
응원해줄 뻔했네. <laughs>